네, 반갑습니다. 전기작업실입니다. 자, 오늘은 72회 1일차입니다. 제가 이때까지 63회부터 72회 문제까지 쭉 보니까 72회 문제가 제일 깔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사칙 연산과 관련된 부분들이 주로 나왔고요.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익숙하기도 한데 그 익숙함을 깨고자 출제위원분들께서 막 어려운 걸 더 요구하고 더 헷갈리는 문제들을 내는 게 아니고 72회 때는 굉장히 문제를 심플하고 단순하게 내면서 기본에 충실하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조금 기본기가 탄탄하지 못하셨던 분들, 그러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지문에 나와 있지 않은 것, 그러니까 과년도에서는 당연시하게 했던 것들이 72회에서는 지문에서 하지 마라라는 문구가 있었지만 그걸 간과하고 넘기면서 오작이 되신 분들도 꽤 있는 걸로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에 굉장히 충실하신 분들은 큰 무리 없이 PLC 시험을 응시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자, 난이도는 굉장히 낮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거 풀이하는 게 큰 의미가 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좀 단순해요. 그래서 설명을 크게 많이 하지는 않을게요. 자, 72회 1일차 도면입니다. PBA 버튼 눌렀다 떼니까 이런 동작을 하고 있고요. 당연히 동작 중에는 PBB나 PBC에 관련된 interlock이 걸려 있는 거죠. 자, PBC 버튼을 눌리니까 이런 동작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PBC 버튼을 통해서 나오는 동작이 진행 중이라면 PBA나 PBB로 다른 동작이 나올 수 없도록 interlock을 걸어주고 있습니다. 자, PBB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런 동작이 나오고 있어요. 타임 차트를 해석을 조금 해보세요. 스스로 해보셔야 됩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할게요. 자, 별도의 프로그램 설명 작성할 때 설명을 따로 안 합니다. 제가 그냥 스무스하게 그냥 넘어갈게요. 내용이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F3 SS underbar A, F4 SS underbar B, Shift F2에 PB underbar A, F9 M1으로 잡을게요. 컨트롤 숫자 3 M1. 자, F6 쭉 눌러서 몇 개 만들어 놓고 F3 M1이 되면 F10 TON에 T1에 몇 초인지 모르니까 10초 잡겠습니다. F6 쭉 만들고 F10 이후 갖다 누가 T1이 0초 이후부터 F10 이전 누가 T1이 1초까지 F9 PL underbar A부터 불이 들어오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제가 복사 좀 할게요. B, C, D, E. 자, 1초부터 2초부터 3초부터 4초부터. 자, 2초까지, 3초까지, 4초까지, 5초까지. 자, 나머지 지우고 여기가 주기가 5초가 되겠죠. 자, 이게 무한 반복하는 게 아니고 한 번 한 사이클 돌고 나면 끝난다, 그죠? 얘는 B로 하고 얘는 C, 얘는 D, 얘는 E. 그러니까 요 사이클이 끝나고 나면 여기를 끊어야 되겠죠. F4의 T1의 B 접점 요렇게요. 자, 두 번째 Shift F2. 그러니까 지금 도면에 보실 때 저는 이제 이게 negative인지를 다 알고 시작을 해요. 왜냐면은 제가 도면을 그렸으니까. 아, 그리고 참 지금 72회 1, 2, 3일차 기출문제 도면을 제가 전기기능장 카페에 복원되어 있는 도면을 참고해서 그렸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조금 다른 것도 있어요. 제가 그 도면을 참고해서 허락을 받고 참고해서 도면을 그렸지만 너무 똑같으면 또 연습하실 때 저쪽 도면 보는 맛도 있어야 되고 또 제 도면 보는 맛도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용을 조금 바꾼 것도 있으니까 익숙해져 있는 대로 푸시면 안 돼요. positive냐 negative냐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PBA 버튼이 negative였다고 PBB가 negative라는 보장은 없는 거예요. 기본에 충실하셔야 됩니다. 확인을 꼭 잘 하셔야 돼요. 자, Shift F2에 PB underbar B F9 M2로 잡을게요. 컨트롤 숫자 3 M2. 자, 밑에 바로 잡겠습니다. Shift F2에 PB underbar C F9 M3로 잡을게요. 컨트롤 숫자 3 M3. 자, F3에 M2를 만나면 F10 TON에 T2에 몇 초인지 모르니까 10초 잡겠습니다. F6 쭉 누르고 F10 이후 갔다 누가 T2가 0초 이후부터 F10 이전 누가 T2가 2초까지 F9 PL underbar A 이렇게 불 들어오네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복사 좀 할게요. B, C, D, E 나머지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2초부터 4초부터 6초부터 8초부터 자, 4초까지 6초까지 8초까지 10초까지. 자, 주기가 10초니까 10초 그대로 둘게요. 자, 얘는 PL, B, C, D, E 이렇게 되겠죠? 자, 요 동작은 M2 때문에 나왔으니까 얘가 다 됐다면 여기를 끊어야 됩니다. F4에 T2 이렇게요. 자, 마찬가지로 F3에 M3, F10, TON에 T3에 몇 초인지 모르니까 10초 할게요. 자, F6 쭉 눌러놓고 F10 이후 갔다 누가 T3가 0초 이후부터 F10 이전 누가 T3가 3초까지 F9 PL underbar A. 자, 저는 복사하지만 여러분들은 타이핑 하셔야 타이핑 속도가 올라갑니다. 자, 3초까지, 3초부터 6초부터 9초부터 120초부터 120부터 12초부터죠. 자, 6초까지, 그 다음에 9초까지, 그리고 12초까지, 15초까지. 자, 불필요한 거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가 PL, B, C, D, E 이렇게 되죠. 자, 얘도 무한 반복하는 게 아니고 한 사이클하고 끝나죠. 그러니까 여기 T3에 요렇게 여기를 끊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주시고 별도의 off 스위치가 존재하지는 않아요. 당연히 SSA가 꺼지거나 SSB가 켜지면은 이 동작이 다 죽는 거는 기본적인 거니까 아실 거고, 별도의 off 스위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off 스위치가 없다. 그러니까 표현이 안 돼 있는데 off 스위치를 일부러 넣으시면 안 된다는 거. 그러니까 그런 기본적인 부분들이 중요합니다. 전기기능장 카페에서 다운받으시는 도면으로 연습을 하시든 제 도면으로 연습을 하시든 72회 1일차 도면이 조금 양이 다른데, 내용이 다른데, 그 다른 거는 크게 의미 두지 마십시오. 지금 어떤 도면을 보고 있고 어떤 도면으로 연습을 하느냐, 그에 맞춰가지고 도면에서 요구하는 걸 하셔야 돼요. 자, 그렇게 해주시고 끄는 게 없으니까 이거는 켜는 걸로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인터로 갈게요. PBA 눌러가지고 M1이 살았다면 M2, M3를 못 살게 해야 되니까 제가 여기쯤에 F4에 M1, F4에 M1 이렇게 걸게요. 자, M2가 살았다면 여기랑 여기가 못 살아야 되죠. 그래서 여기에 F4에 M2, 여기에 F4에 M2. 자, 그리고 M3가 살았다면 여기 두 개가 못 살아야 되니까 F4에 M3, F4에 M3 이런 식으로 걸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걸어 놓으면 한눈에 파악하기가 조금 더 용이한 가독성이 좀 좋아집니다. 자, 타임차트 첫 번째 거는 별도의 어려움이 없습니다. 내용이 복잡한 것도 없고, 요거 수정 안 했네요. 이걸 150으로 바꾸면 되겠죠. 자, 타임차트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것도 뭐 새로운 기출 유형이 나오거나 뭐 이러진 않았어요. 나중에 여러분들 타임차트 해석을 하고 그냥 작성을 해 보십시오. 제 풀이 영상을 굳이 안 보셔도 뭐 이 회차를 푸는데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72회 3일차 영상을 찍을 때는 그 전기기능장 카페에서 72회를 시험 치셨던 분들의 후기를 조금 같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뭐 PLC 문제들 어떤 상태였느냐, 그 다음 시험장 분위기가 어땠느냐, 또 뭐 때문에 떨어졌느냐, 이런 것들 후기들이 좀 있거든요. 그 시간 나시면 읽어보셔도 되고, 제가 그것들을 좀 보고 영상에 중요한 내용들만 좀 담도록 할게요. 자, 타임차트 두 번째 거 별도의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뭐 동작 사항에 관련된 부분들 읽어보시면서 하시면 되고, 이제 PBA랑 PBB 지금 대충 보면은 PBA는 설정값, PBB도 설정값입니다. 그러니까 뭐 A 누른 횟수에서 B 누른 횟수를 더하라, A 누른 횟수에서 B 누른 횟수를 빼라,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PBC가 동작 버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PBA와 PBB가 설정값, 설정 버튼, 그 다음에 PBC가 동작 버튼, 요 정도 개념은 가지고 가시는 게 좀 더 유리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바로 짤게요. F4에 SS underbar A, F3 SS underbar B. 자, 설정값부터 합니다. Shift F1에 PB underbar A, positive라고 나와 있어서 그냥 positive 주는 거예요. F10 CTU C11에 1.
자, 몇 칸 만들어서 Shift F1에 PB underbar B, 그 다음에 F10 CTU C12에 1 이렇게 잡을게요. 자, 그러면 설정을 계산을 하도록 할게요. F10에 ADD에 C11과 C12를 더해서 그걸 D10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얘가 뭐냐면 N 플러스 M 값이고 그게 PL underbar A의 점등 반복 횟수가 되는 거죠. 자, F10 이번에는 뺄 겁니다. SUB에 B에 C11에서 C11을 빼고 그걸 D20이라고 할게요. 자, 얘는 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M이 될 거고 그게 PL underbar B의 반복 횟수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동작 버튼 만들어야 되겠네요. Shift F2에 PB underbar C negative 잡고 F9에 M11로 자기유지 잡을게요. 컨트롤 숫자 3 M11. 자, F3에 M11, F10 TON에 T11에 몇 초인지 모르니까 제가 10초 정도 잡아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F10 이후 갖다 누가 T11이 0초 이후부터 F10 이전 누가 T11이 1초까지 F9 PL underbar A가 불이 들어오죠. 자, 그러면 1초는 휴지하는 시간이 있어야 되니까, 쉬는 시간이 있어야 되니까 2초짜리 만들고 F4에 T11로 자기 비접점을 주면 무한 반복하겠죠. 자, 그때 무한 반복하는 횟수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Shift F1에 T11, 자, F10 CTU C13에 D10번 값까지만큼 반복하면 될 겁니다. 이게 유형이 71회 때랑 유사하죠. 자, 그리고 제가 한 칸 띄우고 F10에 TON에 T12에 이번에도 2초짜리 주기를 만들고 F10 이후 갖다 누가 T12가 0초부터 F10 누가 이전 T12가 1초까지 F9 PL underbar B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얘는 몇 번 반복하냐면 Shift F1에 T12, 자, F10 CTU C14라고 하고 그것도 D20번 값까지 하게 되죠. 그런데 이 문제를 잘 보시면은 A 램프가 반복하는 횟수가 훨씬 많죠. 얘는 더한 값이고 얘는 뺀 값이니까. 그러니까 PBC 버튼을 눌러서 M11이 살아가지고 둘 다 동시에 나오는데 누가 주기가 기냐면 얘가 반복 횟수가 훨씬 많기 때문에 얘가 주기가 길 거란 말이에요. 여기도 F4에 T12로 B 접점 걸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주기, 이놈 때문에 횟수 카운터 되는 얘가 다 되면 여기 자기유지를 끊는 게 맞겠죠. F4에 C13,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여기가 끊기지 않았다면 여기가 동작이 계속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얘가 횟수가 정해져 있죠? 여기 이만큼 하라고. 그러니까 여기가 다 되면 이 동작은 나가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형태를 살짝 바꿀게요. F4에 C14 요렇게요. 이렇게 바꿔주면 요 동작은 이 카운터가 설정된 값까지만 하고 설정된 값 되면 여기를 딱 끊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동작은 안 할 겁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타임 차트에서는 PBC 버튼을 눌렀다 뗐죠. 떼니까 PLA가 끝날 때까지 동작 버튼을 다시 안 누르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한 요 정도에서 다시 눌렀다라고 하면 여기에 만약에 PLB가 하나 둘 또 불이 들어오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 말은 PBC 버튼으로 A램프와 B램프를 둘 다 동시에 동작을 시키더라도 만약에 B램프 주기가 빨리 끝났어요. A보다. 그 상태에서 PBC 동작 버튼을 다시 누르면 PLA 램프는 처음 하던 동작 그대로 나가고 PLB는 G 주기는 끝났으니까 PBC 버튼 만났을 때 또 G 동작을 해라. 그러면 이것도 유사한 회차가 있었어요. 만약에 그렇다면 이란 전제로 달아서. 그러면 이 자체 이 동작과 이 동작을 완전히 쪼개버려야 됩니다. 뭘로 쪼개야 되냐면 Shift F4에 죄송해요. Shift F2에 PB underbar C에 F9에 M12 컨트롤 숫자 3 M12. 자, 그러고 F3에 M12, 그리고 여기도 뭐 기존처럼 돌아가면 되겠죠? 이렇게요. 그러고 나면 이제 이 동작이 끝나면 여기를 끊으면 돼요. F4에 C14. 이런 식으로 같은 버튼이지만 자기유지 두 개를 걸어서 별도로 만들어주고 각각의 카운터가 각각의 자기유지를 끊어주는 형태로 가면 그런 동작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까지는 요구하는 경우가 잘 없어요. 네, 만에 하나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PLC를 갖다가 지금 연습을 하실 때 복잡하거나 어려운 내용들을 자꾸 저는 찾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대신에 기존 문제 중에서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PBC 버튼 눌렀다가 뗐을 때 A랑 B가 동시에 시작하는데 무조건 A의 주기가 길단 말이에요. 그러면 B는 끝났는데 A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와중에 PBC 버튼 눌렀을 때 B 주기가 끝난 동기가 동작이 끝난 PLB 램프가 동작이 다시 나와야 되느냐 아니면 나오지 않아야 되느냐 그런 상황을 전제로 깔고 연습을 더 해보시라는 거죠. 이럴 경우에는 프로그램을 어떻게 해야 되고 저럴 경우에는 프로그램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근데 정답은 없습니다. 왜냐면 둘 다 말이 되거든요, 사실은. 근데 타임 차트에 지금 PBC 버튼을 중간에 다시 안 누르죠. 안 누른 걸 가지고 눌렀을 때를 상정해서 시험에서 쓰지 마십시오. 도면에서 명시가 딱 돼 있다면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만약에 지금처럼 PBC 버튼을 눌렀다 뗐을 때 A가 램프 주기가 길죠. 얘가 동작하고 있는 중간에 PLB는 다시 G 주기가 끝났다 하더라도 G 동작이 PBC 버튼을 눌렀을 때 나오면 안 되는 여기에 동작에 PBC 동작 버튼을 한 번 더 입력을 주고 표시를 해주고 PLB 동작이 안 나오는 모습을 그려줘야 돼요. 그게 정확한 표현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그런 표현들이 전혀 없죠. 그럼 여기서 입력 자체를 누르면 안 돼요. 왜냐하면 해석이 두 가지로 갈릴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지금 요즘은 이제 또 시험이 좀 회차가 거듭될수록 이 시험 자체가 논란의 여지가 있도록 나올 수도 있다. 그러니까 도면대로 진행하자라는 분위기가 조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 감독관님들께서도. 그러니까 PBC 버튼 눌렀다 뗐을 때 PLA가 끝나기 전까지는 PBC 버튼을 동작 중간에 다시 안 누릅니다. 안 누르는 게 맞고요. 그러면 눌렀을 때는 어떻게 하는 게 맞느냐? 도면대로 하시면 돼요. 지금 누르게 됐든 누르지 않게 됐든 도면에 표시가 없는 버튼이 들어가죠. 그러면 상식적으로 접근을 했을 때 동작을 시켰다면 A와 B가 동시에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A가 끝나야죠. 끝나야 그 동작 자체의 자유지가 끊기고 PBC를 동작이 끝난 이후에 다시 눌렀을 때 이 두 개 동작이 또 나오는지를 봐야 되는 거니까. 제가 해석하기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프로그램 작성하는 것보다는 요렇게 프로그램 작성을 기본적 베이스로 생각을 해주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약에 이런 경우라면 어떻게 할까를 고민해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그것도 기출문제가 아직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그냥 기출문제 스타일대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시간이 남으시는 분들은 그런 고민들을 해보시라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은 기본적인 동작들은 대부분 다 끝난 것 같아요. 일단 CDE부터 만들어 줄게요. F3에 PB, SS, F4에 SS underbar A, F3에 SS underbar B, 그 다음에 F4에 PL underbar A, F9 PL underbar C, 자, F6, F4, PL underbar B, F9, PL underbar D. 자, PLE는 그냥 요 출력 나오는 그 그대로 적어 주셔도 된다고 말씀드렸고, 간소화하실 수 있으면 간소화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쓸게요. 예. A에 B bar C bar D. 네, F3에 PL underbar A에 F4에 PL underbar B, F4 PL underbar C, F3 PL underbar D, F9 PL underbar E. F4에 PL underbar A, F3에 PL underbar B, F3에 PL underbar C, F4에 PL underbar D. 네, 요 두 가지 조건일 때일 겁니다. 아, 맞죠? 두 번째 나오는 조건이, 아, 조건이 요 조건밖에 없구나. 네, 딱 하나 조건밖에 나올 수가 없네요. A가 주기가 길기 때문에 조건 하나밖에 안 나오겠습니다. 실제로는 이 조건이 맞아요. 지금은 제가 해석할 때는 간소화 해보면 이 조건일 거예요, 아마. 아, 간소화가 아니고 그냥 이 조건이 맞을 거예요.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이쪽 주기가 길고 얘가 항상 짧아요. 그러니까 B는 켜져 있는데 A가 켜지지 않는 경우는 없다고요. 그러니까 해석을 굳이 길게 두 개 할 필요는 없고 여기까지가 맞을 겁니다. 자, 그렇게 해주시면 네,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켜는 거 했죠. 그 다음에 끄는 거 할 겁니다. 끄는 것도 뭐 SSC 버튼 누르면 동작 정지랑 카운트 값 초기화. 동작 정지라는 말은 없어요. 말은 없는데 기본적으로 동작 중에 SSC를 켜게 된다면 설정값을 다 없애버린다는 얘기니까, 동작을 한다는 거는 설정을 한 값대로 동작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제어를 우리가 얼만큼 동작할 건지를 알고 제어를 하는 거니까, 동작을 시키는 거니까. 그런데 동작 중에 설정값을 제로로 돌린다는 말은 기존에 잡아놨던 설정값이 뭔가 잘못됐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emergency 개념이란 말이에요. 동작 중에 설정값을 바꾼다는 거는. 그러면 당연히 하고 있던 동작도 동작되지 않도록 하는 게 저는 해석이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그렇게 걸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F3에 SS underbar C가 켜지면 Shift F4, 기본적으로 C11, 12, 13, 14 모두 다 꺼야 됩니다. Shift F4, C11, Shift F4, C12, 제가 여기 좀 복사 좀 할게요. C13, C14, 네, 요렇게요. 자, 그리고 여기도 F4의 SS underbar C의 B 접점 걸어서 동작이 정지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한 사이클이 끝났다면은 여기를 끊는 것도 맞고요. 끊고 난 이후에 리셋도 걸어야 되겠죠. 요 두 개는 리셋 걸어야 되겠죠. 자, F3에 C13이 되면 Shift F4, C13과 F6, Shift F4, C14도 리셋을 같이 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이제 interlock을 생각해 봐야 되겠죠. 아, 여기 한 군데 더 안 했구나. 자, F3에 SS underbar A가 켜지거나 F4에 SS underbar B가 꺼지면, 네, 요것도 리셋을 같이 걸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interlock을 생각해 봅시다. 자, 얘들이 설정하는 버튼, 여기 설정하는 버튼이죠. 설정을 해야 동작을 시킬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F3에 C11과 F3에 C12를 모두 각각 한 번씩은 눌러주고 난 이후에 동작 버튼을 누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은데, 지금 얘는 더하기죠. 얘는 빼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이 값이 이 값보다 커야 됩니다. 아니면 마이너스 음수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음수가 나왔을 때 양수로 돌려가지고 절대값 취해서 양수를 돌려가지고 동작해라, 이런 것들이 없죠. 없으니까 무조건 얘가 커야 돼요. 얘보다. 그때 동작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니까 요 두 개를 빼고 여기에다가 F10 크다 누가 C11이 C12보다 요 클 때만, 네, 동작이 나갈 수 있도록 요렇게 걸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얘는 한 번 눌리고, 그죠? 얘는 안 눌리면 요 조건 성립하죠. 그러니까 얘는 반드시 한 번 이상을 눌러줘야 되잖아요. 얘가 한 번 이상 눌러주고 얘가 얘보다 크다면 얘는 2가 되겠죠. 네. 그러니까 그 조건도 줘야 되니까 여기에 F3에 C12라는 조건을 같이 달아줘도, 네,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 해야 둘 다 한 번씩은 눌러줘야 되고 얘가 얘보다 무조건 커야 되니까, 네, 그런 조건들을 만들 수 있겠죠. 요 두 개로. 자, 이런 부분들은 고민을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어떻게 내가 interlock을 걸어줄 건지에 대해서, 네, 고민을 좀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나머지들은 별도로 필요한 내용이 없을 것 같아요. 뭐 빠진 게 있다면 시뮬레이션 하고 수정하도록 할게요. 자, 출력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제가 출력 정리는 막 끝냈습니다. 너무 지겨운 것 같아 가지고 잘랐어요. 편집으로. 사실 자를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동작 나 되는지 한번 볼게요. Alt TS 한 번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그래야 길어지지가 않을 텐데. 자, 타임차트 보면서 첫 번째 거 할게요. SSA 켜고요. PBSS 켜라고. 그렇지. PBA 버튼 눌렀다 떼면 동작하네요. 각각 램프가 1초씩 동작할 겁니다. 요쪽이 조금 약간 버퍼링이 있기 때문에 여기 쪽을 같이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버튼 눌렀다가 떼면 1초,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리고 끝. 끝나서 자기유지를 탁 끊어주는 걸 볼 수 있죠. 여기. 자, 서로 interlock은 다 걸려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interlock 테스트는 안 할게요. 여러분들이 직접 프로그램 작성하시면 interlock 잘 돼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자, PBB 버튼 눌렀다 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쪽이 동작할 거고 2초 간격으로 점멸 동작을 반복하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고 나면 한 사이클만 하고 나면 끝나고 버튼을 다시 눌렀다 떼면, 네, 같은 동작 하는 걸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자, SSA 제가 그냥 끌게요. 껐다가 다시 켜서 PBC 버튼 눌렀다가 떼겠습니다. 자, 이번에 3초 주기로 점멸 동작을 할 겁니다. 자, 동작하는 거를 볼 수 있으시죠? 네, 이때 PBA만 눌러볼까요? 눌렀다 떼도 네, 별도의 다른 동작이 나오고 있질 않습니다. 자, 타임차트 첫 번째 거는 이렇게 완료할게요. 그 다음에 타임차트 두 번째 겁니다. SSB 켜고요. 자, PBA 버튼을 한번 눌렀어요. PBB 버튼도 한번 눌렀어요. 자, 이렇게 얘가 분명히 커야 된다 그랬죠. 크지 않으니까 PBC 버튼을 눌렀다가 떼도 요쪽이 막혀 있어서 동작이 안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다시 해볼게요. SSB를 껐다가 다시 켜겠습니다. 자, PBA, BBB 아무것도 안 누르고 PBC 버튼 눌렀다가 떼니까 여기 지금 조건에 안 맞다 이러고 있죠. 전기 안 가고 있죠. 여기 길을 닫고 있잖아요. 자, 그것처럼 PBA 버튼을 한번 눌렀어요. 자, 한 번만 눌러서 여기는 성립이 됐는데 지금 C12 이 버튼을 한 번도 안 누르니까 여기가 막아주고 있죠. 그 다음에 그럼 제가 PBB 버튼 눌러서 C12를 한 번이라도 눌렀다면 이제 길을 열었죠. 근데 이제는 이 조건이 안 맞죠. C11이 12보다 커야 된다 그랬는데 그 조건이 안 맞으니까 여기가 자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PBA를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아, 이제 조건이 다 맞아졌어. C11이 12보다 크고 12도 한 번 이상 눌렀네. 그러면 더하기를 하면 결과값이 3이 나올 거고 빼면 결과값이 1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PLA 램프 동작은 3번까지만, PLB 램프 동작은 한 번까지만 하고 나면 종료하겠죠. 자, 그래서 PBC 버튼 눌렀다가 떼겠습니다. 자, 얘는 한 번 하고 끝났죠? 네, 여기 동작 안 나가죠? 얘는 세 번 하고 나면 자기유지가 끊겨야 되는데, 아하. 자, 이 현상이 그 71회 때는 안 생기길래 아, 우회하지 않아도 뭐 괜찮은가 보다 이랬어요. 근데 지금 이게 무슨 현상이냐면 한 사이클 동작을 했죠. 동작을 하고 나면 자기유지를 끊으면서 여기를 리셋을 같이 걸어줘야 되는데 지금은 자기유지 끊기 전에 여기가 리셋이 돼버리니까 이 동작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제가 이 수정 좀 할게요. 이렇게 되는 게 회차가 몇 군데가 있어요. 몇 개 회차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익숙하실 겁니다. 지금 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C13이 되면 제가 한번 우회를 좀 할게요. 자, F3에 C13이 되면 F9에 M1000을 호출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M1000으로 리셋 걸고요. 그리고 자기유지도 여기도 M1000으로 네, 요렇게 끊어줄게요. 그러면 정말 기가 막히게도 <laughs> 돌아가더라고요. 이게 구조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메커니즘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XG5000의 고질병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시험이기 때문에 누구 탓을 하거나 원망할 필요 없이, 네, 그냥 내가 거기 상황에 맞춰가지고 대책 대응만 잘 하시면 돼요. 자, PBC 버튼 눌렀다 떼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 동작할 거고 한 번 동작하겠죠. 예, 한 번 했으니까 끝날 거고요. 세 번 동작하고 나면, 네, 리셋 걸렸고 자교직 끊겼죠. 네, 정말 신기하죠. <laughs> 자, 그렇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CDE는 제가 동작을 안 봤어요. 안 봤는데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고 동작이 이상 있으시면 또 댓글로 주시고요. 또 제가 완벽하지 않아요. 이제 저는 어디까지나 가이드만 해드릴 뿐, 제가 혹시라도 실수하거나 잘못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깊은 고민으로 해결해 보면서 실력을 쌓아 나가시라고 제가 좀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72회까지 오게 됐는데도 지금 이게 무슨 말이지? 나는 도저히 못 따라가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당장 66회 1일차로 다시 돌아가셔야 돼요. 그쪽 회차들이 점점 점점 익숙해져야 지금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아실 겁니다. 아마. 반복만이 살 길이고 이해를 웬만하면 하셔야 돼요. 구조적으로 외우시려고 하면 절대 안 될 겁니다. 아마. 어쩔 수 없어요. 외우는 거는 제일 마지막에 하십시오. 제일 마지막에. 도저히 해도 해도 안 될 때 나이 차를 떠나가지고 나를 인간으로 만들어주라. 내가 나한테 욕을 해도 좋다. 이러면 찾아오세요. 제가 시원하게 욕 한번 박아드릴게요. 아직 정신을 못 차리고 전기기능장이 그래 쉬운 줄 알아. <laughs> 됩니다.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아무튼 시험 준비 잘 하시고요. 저는 72회 2일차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